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이 어제 서울 중구 장충사옥에서 열린 주주총회에서 인사말을 통해 올해 경영 환경 악화를 전망하며 위기 극복과 생존을 넘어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장은 전체 프로세스를 개선해 고객에게 자원을 집중하고 손익구조 혁신을 통해 수익력을 정상 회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호텔 레저 부문 사업은 확대하겠다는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어제 주총에서 신라호텔은 정관 사업 목적에 종합휴양업과 콘도미니엄 분양 운영업, 노인주거 여가복지 설치 및 운영사업을 추가하는 변경안 등 여섯 가지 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공개석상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이 사장은 올해로 십사 년째 주총 의장직을 수행했습니다. 이날 이 사장은 주총 시작 오 분 전 검정색 투피스를 착용하고 사옥에 도착해 취재진을 향해 구십 도 인사를 한 뒤 주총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주총장을 나서며 업황이 부진한 면세 사업의 방향을 묻는 말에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